좀 궁금한 거 있어요.
뭐?
왜 선배님들 무대 이렇게 후배들이 하잖아요.
응.
커버.
응.
그런 거 다 보세요? Yes.
어, 봐.
진짜요?
단톡방에 올라와. 단톡방에 올라오고 예전에 했던 거 봤던 것도 누가 봤잖아. 그럼 또 그거 또 올려.
아, 진짜요? 저희도 막, 저희 걸 많이 해주신 후배님들 계시면은 저희 맨날 그러거든요. 우리가 이 정, 이렇게 보는데 소녀시대 선배님들은 어, 어떻게 볼까 맨날 그랬거든요. 워낙에 많을까, 많으시니까.
아, 나도 막 찾아보는 편은 아니었는데 멤버들은 그걸 되게 잘 찾아보거든.
아,
애들이 맨날 업데이트해줘.
그거 다 본다니까 되게 신기하다. 보통 타이틀곡은 어떻게 정하세요? 보통 뮤비 얼마나 찍으세요? 활동할 때도 다이어트 계속 하세요?
활동할 때는 다이어트 못해. 왜냐면 활동할 때는 어, 예민해.
먹어야 힘. 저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멤버들이 항상 기준점을 소녀시대 선배님으로 놨어요. 야, 우리가 이 정도인데 소녀시대 선배님 좀 오죽하겠냐라는 말을 맨날 입에 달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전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. <laughs> 이때는 어땠어요? 저때는 어땠어요? 해서 하나하나 다 물어봤던 것 같아요. 왜 활동하다 보면은 무성한 소문들 있잖아요.
음.
사람들 통해서 들을 때 있잖아요. 야, 너네 이렇다던데 혹은 너 걔 이렇다던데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떻게 하세요? 사실이 아닐 때.
그러니까 이상한 얘기 들리면 웃기지.
아, 그래요? 원, 진짜 많지 않아요? 활동하다 보면?
진짜 많지. 그래서 우리 그걸 막 장난쳐. 야, 너 그런 소문 돌더라.
아.
막 <laughs> 좀 잘 좀 하고 다녀.
<laughs>
<laughs> 우리끼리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.
음,
진, 같은 숙소에 살아도 방송국에서도 얘기를 진짜 많이 해.
진짜요?
그래서 좀 서로 뭔가 이건 비밀인데 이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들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얘기를 많이 해.
아,
여기 맞아? 넘으라는 거야?
직, 직진만, 아니, 아닌가?
직접 어디?
<laughs> 아, 여기 오른쪽 여긴가 보다.
어디로 가라는 거야?
아닌가?
어, 어디? 이, 이거 맞아?
아, 이거, 이거 맞는 것 같아요.
어, 그치? 아, 다행이다.
아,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어, 경찰 있으니까 뭔가 더 무서워. <laughs> 너가 말 시켜서 그래.